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애굽으로 돌아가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실 것임을 전하라고 명령하셨지만 모세는 거절합니다. 모세는 왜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했을까요? 일 절에 보면 모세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들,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모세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가도 사람들이 내 말을 믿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사실 모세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죠. 일단은 모세가 애굽을 떠난 지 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모세를 기억하지 못할 수 있다는 거죠. 설령 모세를 기억한다고 해도 문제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살인을 저지르고 도망간 모세를 어떻게 신뢰하냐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살인을 저지르고 도망갔다가 공소시효가 다 끝나고 나서 되돌아와서는 국회의원 후보나 뭐 대통령 후보에 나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이 지지를 받을 수 있을까요? 뿐만 아니라 요셉이 죽고 나서 몇백 년간 이스라엘이 노예 생활을 했잖아요. 그 힘든 노예 생활을 해왔던 지난 한 수백 년의 기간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다가 왜 이제 와서 지금 모세를 보내느냐는 겁니다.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모세는 지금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모세가 거절하는 진짜 이유는 지금 말했던 이런 내용들이 아닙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한 진짜 이유는요, 그냥 가기 싫은 겁니다. 겁도 나고 자신도 없고 또 그래야 될 필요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냥 가기 싫은 거예요. 뭐 사람들 핑계를 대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지만 진짜 마음은 가기 싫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모세를 오늘 본문에서는 설득하시죠. 사장에 가장 많이 나오는 구절을 선택하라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반복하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모세에게 이야기하시면서 모세를 설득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몇 가지 기적도 보여주시죠.
여러분, 객관적으로 봤을 때 모세가 과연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적합할까요? 자격이 될 수 있을까요? 모세가 하기에는 이렇게 팔십 세의 노인인데다가 또 살인을 저지르고 도망갔던 자였고 사람들의 신뢰를 얻지 못하는 이런 모세가 하기에는 출애굽이라고 하는 과업은 너무나도 크고 중요해 보입니다. 그런 걸 봤을 때 사실 모세는 적합하지 않죠. 모세도 하기 싫어하고. 근데 하나님은 이런 모세를 계속 설득하십니다. 설득하는 내용을 보면 지팡이를 던지라고 해서 던졌더니 지팡이가 뱀이 되고 다시 뱀의 꼬리를 잡으라고 하니까 지팡이가 됩니다. 또 손에, 손을 품에 넣으라고 했더니 손에 나병이 생기고 다시 품에 넣었다 뺐더니 깨끗해지고. 물론 여기에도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고 뱀이 다시 지팡이가 되는 이 뱀은 이집트, 애굽의 상징, 중요한 상징물이었거든요. 하나님이 그것을 하나님께서 통치하겠다, 다스리겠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죠. 또 손에, 품에 손을 넣었더니 나병이 되었고 다시 낫게 된 것들, 그만큼 우리 인간의 마음이 부패하고 타락했다는 것, 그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먼저 주목해야 될 것은 모세는 계속해서 자신의 부족함을 호소하잖아요. 사람들이 내 말을 안 들을 거라느니, 내게 능력이 없다느니, 뭐 이런 이런저런 이유를 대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설득한다고 해서 모세의 부족함을 해결해 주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부족함이 해결돼야 쓰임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죠. 언변이 부족한 사람들은 스피치 훈련도 받아야 되고 리더십이 부족하면 리더십 훈련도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자신의 부족함을 채워져, 부족함이 채워져야, 해결돼야 뭔가 쓰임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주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야, 네가 그렇게 부족하고 연약해? 걱정 마. 그걸 뛰어넘는 나의 능력이 있단다. 그럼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지금 계속 이렇게 모세를 설득할까요? 모세 말고는 대안이 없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충분히 하나님, 모세 없이도 하실 수 있고 또 모세가 싫다고 하면 모세가 아닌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누가 하든 상관은 없는 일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 일을 모세가 해줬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모세와 함께 이 출애굽의 위대한 과업을 함께하고 싶은 겁니다.
누가 해도 상관없는, 하나님이 어차피 하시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와서 하든 하나님은 충분히 이 일을 이루실 수 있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선택하셨고 그 모세를 부르셨고 그 모세와 함께하고 싶어 하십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이기도 하지만 모세를 향한 사랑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한번 꽂히면 끝까지 하시는 분 같아요. 모세에게 꽂히시니까 모세를 끝까지 설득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꽂히셨다는 것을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보시기에 여러분이나 저 말고는 다른 대안이 없을까요? 하나님 말, 우리 저 우리 말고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뭔가 하실 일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모세 말고는 다른 사람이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이걸 네가 해줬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너랑 함께하고 싶기 때문에. 우리를 잘 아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와 함께하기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 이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간혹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왜 하필 저입니까? 이 고백은 우리가 어떤 고난과 고통을 겪었을 때 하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어야 돼요? 왜 그게 저입니까? 원망과 또 한탄, 탄식이 나오는 고백이죠. 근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면 하나님 왜 저입니까? 라는 마음을 감사의 고백으로 하게 됩니다. 어찌 저 같은 자에게, 어찌 나 같은 사람에게 하나님 꽂히시고 저를 찾아오시고 저와 함께하기 원하십니까? 라는 감사의 고백이 나오게 되죠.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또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길 원하십니다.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하나님은 자랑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을 다른 사람이 아닌 네가 해야 된다 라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와 함께하고 싶은 하나님의 추억, 우리와 함께하고 싶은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모세가 필요한 것이 아닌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의 능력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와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고 아름다운 사랑을 키워가고 싶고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시는 거죠.
저는 교회를 개척할 때 늘 이런 왜 나여, 왜 하필 나인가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하나님께 드린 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출애굽기 사 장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저와 함께 아름다운 이 과업을 이어가고 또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또 알게 되었습니다. 혹시 여러분에게 왜 나입니까? 라는 원망의 마음이 있다면 왜 나에게? 라는 식의 감사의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아름답습니다. 그 사랑이 있다면 우리는 두려울 일이 없습니다. 그 사랑을 힘입어서 지금은 모세처럼 거절한다, 거절하고 있을지 몰라도 그 거절의 마음이 하나님 어찌 저 같은 자에게라는 감사의 마음으로 변화되어져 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 왜 하필 저입니까? 라며 원망했던 일은 무엇이 있었습니까? 나를 찍어서 선택하여 주신 것이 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임을 인정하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또 출애굽이라고 하는 그 위대한 과업을 하길 원하신다는 것을 보게 되며 또 우리와도 하나님께서 함께하기 원하시는 그 마음을 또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은 충분히 홀로 하실 수 있으시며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실 수 있지만 모세를 선택하시고 또 모세와 함께 이 일을 이루어가기 원하셨던 그 하나님의 마음이 주님 우리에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셔서 또 우리와 함께하는 추억을 만들길 원하셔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어 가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이 해결된다고 해서 자격이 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나의 부족함 때문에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또 승리케 하심을 믿사오니 하나님, 눈에 보이는 환경으로 흔들리는 연약한 믿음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굳건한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 아울러 내일 있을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오후에 있는 또 심사원 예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자유롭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